2023년 7월 13일 밤 10시 50분입니다. 뭐 어쩌고저쩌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늦었네요. 그러니까 뭐랄까, 지금 제 매매 패턴에 약간 문제가 생겼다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지금 너무 협소한 생각을 갖고 있어요. 종목도 협소하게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약간 이게 조정이 필요하다는 생각도 듭니다. 같은 곳만 보고 같은 종목만 봅니다. 이게 좀 잘못됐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뭐 솔직히 오늘 한 거는 백광산업 있는 거 뭐 좀 약간 손해보고 던지고 동일산업을 들어갔는데, 이 동일산업이 그 유명한 그 조작 그거죠. 예, 하한가 두 번 맞은 거. 계속 뭐 한 일주일 내내 하락하다가 어제 보합, 오늘 100원 상승. 뭐 이래갖고 혹시 몰라서 한 48주 들어갔습니다. 예, 내일 폭등이 나오나 해서. <laughs> 그리고 이거는 지금 뭐야, 10억 계좌인데, 큐라클에서 대박이 났어요. 큐라클을 제가 진짜 잘 팔았어요. 잘 팔았는데 그 다음부터 바보짓을 한 겁니다. 제가 어제 큐라클에 대해서는 안 나오네. 예. 1913원에 팔았네요. 예. 194주를. 여기서 뭐 엄청 벌었죠. 그러고 나서 뭐 유신에서도 이렇게 가졌네. 씨부레. 아우, 한일사료 가지고 백광산업은 좀 벌고 뭐 이렇게 질질질질질 까먹었어요. 예. 결국은 씨부레 그렇게 벌고 이렇게 저기 뭐야, 덕신하우징 들어갔습니다. 왜 자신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덕신하우징을 들어가고 끝냈습니다. 근데 지금 맨날 덕신하우징, 뭐 백광산업, 덕신하우징, 백광산업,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좀 생각을 좀 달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근데 내일 끝나는데 덕신하우징 그 3일가 그 매매 그거 있잖아요. 그게 끝나는데 좀 아쉽긴 하네요. 그리고 10억 계좌는 그런데 거위꿈 계좌는 <laughs> 아니 큐라클을 들어가서 와 막 뛰는 거예요. 초반부터 뭐 11,000원 돌파하길래 냈다 하고 팔았는데 이게 12,000 얼마까지 갑니다. 그래갖고 내가 뭐 잘못했나 싶어서 100주를 또 샀어요. 이 씨부레. 아유 진짜. 100주를 사서 덕신하고 지금 뭐 소량 들고 있고 이렇게 있는데 한번 요 큐라클은 계속 들고는 가볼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뭐 이거 계좌가 십창나서 이거 거위꿈 계좌가 너무 십창나는데요. 그리고 지금 이것도 글쎄 덕신하우징 뭐 이게 맞나 싶기도 해요. 지금은 아유 이게 잘하는 짓인가 싶기도 하고 좀 이렇게 믿음이 없습니다. 그리고 좀 눈을 크게 떠야 된다. 종목은 수천 개다. 종목을 많이 봐야 된다. 이 몇몇 종목에 너무 올인하는 것 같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예, 그래서 한번 내일부터 참 깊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 지금 뭐 자산을 한 1810만원 정도 되고요. 까졌죠. 까졌죠. 뭐 백광에서도 까졌고 뭐 덕신이 까지니까 큰 덩어리 두 개가 까지니까 까진 건데, 아무튼지 그러니까 좀 생각을 달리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깊게 해봅니다 오늘. 예. 아유, 2천만원 3천 목표가는 힘드네요. 예. 아, 이제 뭐 자신감도 뚝뚝 떨어지고 아, 죽겠습니다. 마음의 여유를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전업을 꿈꾸는 사람입니다 저는. 아, 씨, 그 길이 올까요? <laughs> 자신감이 없어집니다. 아유, 아무튼 화이팅 하겠습니다. 아, 비가 많이 오네요. 예, 화이팅입니다. 할 수 있어요. 시간은 제 편입니다.